아, 오늘 경기도 뭐 이거 9번까지 가고 혹시 연장까지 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정말 치열하네요.
네, 앞서거니 뒤서거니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아까 이제 드리던 질문인데 유튜버를 하시니까 저는 유튜버를 보고 공부하는 학생 입장으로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유튜버에 나오는 선생님들이 사실은 다 이론이 달라요.
네. 아하.
인정하시죠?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다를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저희는 한 선생님 것만 봐야 됩니까? 아니면 그렇게 다양하게 봐도 됩니까?
저는 다양하게 보셔도 되는데 필터링 능력을 빨리 기르셔야 돼요.
네. 아유, 저희가 필터링이 어디 있어요?
아하.
없어요.
자기가 원하는 philosophy를 찾아서 그 philosophy를 그냥 계속 쭉 밀고 나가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분도 try 해보고 저분도 try 하다가 아, 나는 이런 스타일은 진짜 안 맞구나.
네네네. 네네.
이거를 기억을 꼭 하시고 이제 그런 자기가 원하는 philosophy를 가리키는 선생님들만 보시면 좋아요.
사실 결혼은 그렇게 못 하잖아요.
네?
결혼은 뭐 살아보고 또 바꾸기 이게 안 되잖아요.
아,
골프는 좀 그렇게 해봐야 되겠네요.
아, 뭐 약간 연애의 개념을 생각을 하셔도 되죠.
아, 연애의 개념.
네네. 결혼 전에.
결혼 전에.
도장 찍기 전에.
그리고 이제 선생님을 정하는 게 이제 결혼이라고 생각하고 많이 다양하게 접해봐라.
네, philosophy를 이제 찾으시고 거기에 스틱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네, PPL 나갑니다. 여러분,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에이미조 프로의 유튜브를 보세요. 괜찮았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자, 홀딱의 티샷인데, 훌륭합니다.
Wow, good shot.
그런데 이제 이게 세 번째 샷이에요.
아하, 저희 얘기할 때 벌써 out of bounds 하셨군요.
얘기하는 사이에 한타가, 없어졌어요. 세 번째.
하,
그러니까 항상 저희가 잠정구를 치거나 세 번째 샷을 칠 때 드는 생각이 아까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선수가 항상 잘하죠.
항상. 예, 예.
네네.
자, 그래서 bank of hope가 또다시 승기를 잡았습니다.
기회입니다. 데니얼 전 선수 피칭 웨지네요.
네. 자, 온그린에 성공하면 상대방을 도미에 빠뜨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Yes.
네.
잘 친 것 같은데요.
네. 방향이, 오, 좋아요.
Good shot, good shot.
뭐 언덕 위에 올려놓진 못했지만 충분히 칭찬받을 만한 샷입니다.
네, 그래도 네, 이런 경우는 온그린만 하셔도 최고죠.
네네.
네, 이제 김현 선수.
어우, 갈 길이 머네요.
네, 네 번째 샷인데요.
네.
들어갈 수 있는데 뒷땅이면 안 되죠.
아, 뒷땅이에요.
예, 아, 아쉽네요.
뒷땅이에요.
지금 김현 선수가 셋업할 때 클럽이 약간 연습 스윙하는 것처럼 밑에 대고 치시는 거 보셨죠?
네. 네네네. 네네.
볼 때마다 저는 연습 스윙인 줄 계속 생각했어요.
그 shank 날까봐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shank, 숏 게임에서 shank 많이 나잖아요.
퍼즐에, 예, 풀스윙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예, 그게 또 본인만의 솔루션일 수도 있죠.
버릇이신가 봐요. 네네네.
네.
이경우 선수께서 이제 그 다음 샷을 해주셨는데요.
네.
조금 길었네요.
아, 홀딱이 기권을 했습니다. 그래서 8번 홀을 bank of hope가 가져갑니다. bank of hope가 one up으로 앞선 상태에서 마지막 홀 9번 홀로 갑니다. 제가 우리 에이미 프로에게 오늘 또 상당히 다양한 이제 질문을 드렸는데, 아니요.
네 번째 질문인가요?
<laughs> 이제 총정리입니다.
<laughs> 긴장되네요, 오늘.
총정리. <laughs> 우리 에이미 프로는 주크박스네요.
아하, 아하.
골프 주크박스.
<laughs> 제가요?
아, 그냥 누르면 나오네요.
<laughs>
그리고 뭐 참 이 골프 칠 때도 참 이런 표현 적절하지 않을 수 있지만 영어를 쓸 때도 티칭을 해줄 때도 골프를 같이 칠 때도 잘난 척을 안 해요.
네.
우리 에이미 프로.
제가요?
아, 너무 좋아요. 전 그래서 우리 에이미 프로 저 유튜브 아직 못 보신 분들 몇백만 view거든요. 가셔서 또 보시고 또 온라인으로도 또 티칭 하시고 본인은 좀 그 라운딩을 잘 안 하는데 또 학생들이랑 가는 거는 또 가시니까 많이 찾아주세요.
네.
정말 성격 좋고요. 예, 좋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실력 좋고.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아니요, 진짜로, 진짜로 진심으로 하는 얘기입니다.
<laughs>
자, bank of hope 지금 한 홀 앞서가고 있죠.
네, 피터 박. 오, 찢었는데요.
지금 살짝 볼이 돌았는데, 오, 잘 들어왔어요.
아우, 그래도 좋습니다. 페어웨이.
쐐기를 박는 티샷이었습니다.
네. 지금 돌미라서 지금 홀딱이 꼭 이겨야 되거든요, 이 홀을.
네. 아, 홀딱 정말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이경우 선수가 사장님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오늘 골프 치는 그건 사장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아, 사장이 아니면 저렇게 망칠 수 없어요.
<laughs> 김정민 선수?
김정민 선수가 에이스예요.
네. 이 홀 꼭 이기셔야 됩니다.
네, 일단 티샷부터 성공적으로 치셔야 되는데, 오, 살았어요.
아니요. 너무 잘 쳐서 다 지나갔어요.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와, 이게 나무 사이로 이렇게 드로우가 걸려가지고
Wow, good shot. 네. 진짜 많이 나가신 것 같은데요. 너무 잘 치셨어요.
최고네요.
진짜 잘 치셨어요.
와, 이렇게 되면 오늘 8강전 벙커샷 가나요?
가나요? <laughs>
이야. 지금 홀딱의 티샷이 상당히 잘 나와 있고요. 뱅크 오브 호프는 한 홀 앞서가고 있지만 상대방 티샷이 좋기 때문에 이 긴장을 풀면 안 됩니다.
네, 끝까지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뱅크오브호프의 빈센 신 선수.
네. 자, 이게
우측 보고 약간 돌아치는 선수인데요.
네네네. 이게 돌아오나요?
돌지 않는 것 같아요.
돌아오나요?
안 돌았어요.
그러니까 우측을 보고 왼쪽으로 치는 선수들은 이게 문제예요.
가끔 저런 실수가 나오죠.
그죠? 야, 홀딱이 말이죠.
네, 네.
지금 그래서 지금 좋은 찬스인데 문제는 이경우 선수가 <laughs> 오늘 컨디션이 안 좋다는 거예요.
아주 좋은 선수예요. 이경우 선수 화이팅! 네. 그냥 가운데로만.
어떻게 됐어요?
잘 치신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아우, 결정적인 순간에 만회해 줍니다.
오호! 와우. 네. Good shot.
오, 지금 bank of 볼은 해저드예요.
해저드네요.
야, 이렇게 되면 아, 거의 뭐 이거 저 무승부 아닌가요?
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정도 되면?
네. 근데 살짝 마지막 홀에 김정민 선수랑 김현 선수였으면 더 마음이 놓였을 것 같긴 한데.
네. <laughs> 그렇게 해도 돼. 해설이, 예?
<laughs> 아니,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요.
해설이 그렇게 신상 공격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홀딱을 위해서 생각을 하다가 이게 갑자기.
<laughs> 지금 잘 쳤잖아요, 이경우 선수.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만회하셔야죠, 그죠?
예, 지금 그린에 다 오긴 했는데, 예, 벙커 앞에 섰어요. <laughs>
<laughs> 네. 죄송해요. 깜짝 놀라셨어요, 지금.
예, 에이미 프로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정직해요.
<laughs> 네, 홀딱의 김정민 선수 이거를 가까이 붙여주시면 진짜 최고예요.
자, 네. 그렇죠. 그러면 뭐 2홀 가져가죠.
네. 네.
오늘 뭐 에이스 역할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
짧은 거리라서. 그렇죠.
그린에.
아, 살짝 짧았네요.
아, 살짝 짧았는데 이경우 선수가 오늘 칩샷이 지금 너무 안 되고 있거든요.
아, 아쉽습니다. 근데 방금 샷을 잘 치셨기 때문에 네, 여기서 또 만회하실 수 있는 기회 <laughs> 노력 중입니다.
기대해봐야죠. 아, 에이미 프로가 만회하려고 지금 했어요. <laughs> 자, 이경우 선수 이번 칩샷은 성공해야 됩니다.
네. 네. 한 진짜 10야드, 15야드 캐리만 딱 랜드 해주시면 그냥 화이팅!
아, 예, 오늘 칩샷 안 좋았거든요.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 칩샷
네, 왼발에 힘 유지해주시고 백스윙.
해주시고 칩샷. 아, 속된 말로 또 깠어요.
맙소사.
아이, 뭐예요.
제가 기대를 많이 걸어서 긴장하셨나 봐요.
아,
이렇게 손으로 때리시면 저렇게 날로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탑핑이 잘 나오거든요.
그럼 뭐로 때려야 돼요?
네, 그래서 클럽 헤드 무게를 좀 이렇게 느끼면서 떨어뜨려 줘야 돼요.
느끼면서 떨어뜨려줘야 돼요.
네, 탕탕 떨어뜨려 줘야 돼요. 아, 아쉽습니다.
야, 지금 상대방이 벌타까지 먹고 기회를 줬는데,
아, 김정민 선수 여기서 조금만 잘 쳐주시면 셋.
아, 이거 내리막이라서 이게 또 쉽지 않아요.
와,
아니, 이렇게 그냥 갖다 바치나요?
아니에요. 그래도 아직 호프는 있습니다.
뱅크오브거든요.
뱅크 오브 호프의 빈센트 신 선수가 <laughs> 다섯 번째
아, 지금 오늘 해설 이상하게 하시네요. <laughs> 예, bank of hope. 아, 이것도 이거 서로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에서 호프를 주셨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되면 bank of hope는 보기 퍼트죠?
네.
네.
피터 박 선수가 이제 보기 퍼팅
보기 퍼팅입니다.
사이드 라인인데요.
네, 쉽지 않아요.
그래도 네.
아, 두 팀 다 이번 파5 2홀은 참, 오!
와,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이야, 잘했습니다.
와, Nice putt.
이렇게 해서 일단 뱅크 오브 호프는 더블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네.
홀딱은 이거 안 들어가면 지죠.
이거 꼭 들어가야 돼요.
돔이니까.
Yes. 이경우 선수 보기 퍼팅.
오늘의 모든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퍼팅을 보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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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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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들어가요? 이야, 이게 안 들어가요.
오, 맙소사.
야, 이런 날이 있네요, 이경우 선수에게는.
어떡하죠?
야, 이거 마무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와.
입만 벌린 채로.
그럼 끝난 거예요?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홀을 비김으로써 one up으로 앞서고 있던 뱅크 오브 호프가 승리하면서 4강 진출합니다. 우메켄과 함께하는 2021 SBS 기업대항 matchplay 중계를 통해 보셨다시피 뱅크 오브 호프가 홀딱을 꺾고 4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지난주 8강전과 마찬가지로 방금 치러진 경기도 9번 홀까지 가는 혈전 끝에 한 홀차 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홀딱으로서는 참 아쉽게 됐고요. 뱅크 오브 호프는 참 끈질기네요. 오뚜기 같아요. 이 무너질 듯 무너질 듯 하는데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laughs> 바로 뱅크 오브 호프를 두고 한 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자, 뱅크 오브 호프 선수들에게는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4강의 문턱을 넘지 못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홀딱팀에게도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치킨 먹으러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주는 어떤 기업들 간의 대결입니까?
다음 주에는 포키바와 신시스 파이낸셜의 8강전 세 번째 경기가 있게 됩니다.
포키바 팀에는요, 여러분 지금 해설을 맡아 수고해주시는 에이미 조 프로의 부군 되시는 분이 에이스로 있거든요. 다음 주에 같이 출근하시겠네요?
아마도 그렇겠죠? <laughs>
<laughs> 그러면 아마 다음 주에는 편파 중계가 될 것을 예상해 보는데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제가 공정한 중계가 어떤 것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별로 안 친하신가 봐요. <laughs> 자, 다음 주 중계 정말 또 다른 볼거리가 있겠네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중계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메켄과 함께합니다.
어? 우메켄 제철 백기스가 바뀌었네.
간에 좋은 성분이 8가지나 더 들어갔대요.
와, 그럼 훨씬 더 좋아진 거네. 늘 피곤해하는 당신한테 딱이네.
에이, 나보다는 술 마시는 당신한테.
비녀부터 소화까지 안 되는 당신부터.
눈에도 좋대요.
그럼 당신 거네.
그럼 두 분이 함께 드세요.
<laughs>
총 8가지 간 기능 개선 성분으로 업그레이드된 우메켄 재첩 액기스.
부부가
함께 드세요.
마음에 드세요? 하루에 한 번씩 꼭 하세요.
너무 좋다.
바디프렌드로 건강을 지켜주세요. 바디프렌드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렌드.
마음에 드세요? 하루에 한 번씩 꼭 하세요.
너무 좋다.
바디프렌드로 건강을 지켜주세요. 바디프렌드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렌드.
천하보험은 다릅니다. 360개가 넘는 메이저 보험사와 계약을 통해 철저한 비교 분석을 해드립니다. 다양한 상품을 각 분야 전문가들이 고객 입장에서 맞춰드립니다. 폭넓은 옵션을 찾아주고 딱 맞는 상품을 골라주고 확실히 보장은 늘려주고 보험료 부담은 줄여주고 오직 천하만이 가능합니다. 천하보험.
이 프로그램은 우메켄, 제네시스, 바디프렌드, 하이트진로, 볼빅이 함께합니다.